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핑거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이십일 년 일월 이십구일에 상장을 해서 고가 사만 천오백 원을 찍어진 이후에 우리 주가는 하락을 했습니다. 그렇게 하락이 멈춘 이후에 우리 지금 현재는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바닥을 찍고 단기적인 우리 상승은 일단 한번 나온 상태고요. 자, 현재 바닥에서는 지금 일단 이십일선을 저항을 받고 우리 하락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보시면은 골파기를 한번 하고, 어, 요 바닥에서 살짝 눌러주는 그림, 어, 바닥, 쌍바닥 나오는 그 그림으로 일단 예측을 해볼 수가 있어서 우리 다음 주 주가를 확인을 해서 요 쌍바닥을 찍고 요 언덕 부분, 요 라인을 지지를 해주는 그림이 나온다. 음, 우리 확실하게 구름대까지 뚫어주면 조금 더 좋겠죠? 그런 그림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우리 위로 우상향하는, 단기적으로 앞에 나왔던 것처럼 우상향, 우상향하는 그림 예측해 볼 수 있고요. 자, 현재 주가 자리에서 우리 만약에 요 밑에까지 빠진다 그러면 과감하게, 어, 손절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. 그래서 단기적인 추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좀 더 손절가를 짧게 잡으면 음, 눌림 이후에 손절가는 뭐 한 만 이백칠십팔 원짜리, 어, 그 자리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종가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일선 만 사 원 자리 일단 부근 일단 윗꼬리를 달고 내려왔어요. 근데 지금 우리, 어, 바닥에서 찍고 지금 쌍바닥 느낌이라서 일단 상승 패턴으로, 음, 조금 더 기울어져 있는 것 같고, 자, 우리 오 분봉으로 봤을 때는, 음, 일단 바닥 지켜주는 라인들 이렇게 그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언덕 저항 같은 경우는 이렇게, 어, 현재 주가 기준에서는, 음, 나오겠네요. 그죠? 일단 오 분봉에서는 요 우리 구름대 뚫어주고 사백사십팔 일선까지 뚫어주는 그림이 나와야 이제 위에 상승이 그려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모습인 상태입니다. 자, 일단은 우리 상장한 지 특히나 이십 년도 음, 이십일 년도 초반에 나온 종목들은 지금 아마 주가가 계속 빠지면서 바닥을 다지고 한 번씩 언덕을 만들어내는 그런 단기적인 상승이 나오는 그림에 있는 차트들이 많기 때문에 자세히 살펴보시면 음, 좋은 종목들이 많을 겁니다. 보통 신규 상장하고 삼 년 안에 있는 종목들은 음, 안 보는 게 좋다라고 하는데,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데이터가 안 쌓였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. 어, 근데 그래도 한 이 년 정도 지나면, 어, 이제 바닥에 이제 캔들은 어느 정도, 어, 생성된 이후라서, 어, 요런 단기적인 추세 먹는 그림으로만 보셔도 괜찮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. 뭐 요런 바닥 구간에서만 수익을 먹어도 뭐 백 퍼센트, 음, 짧, 정말 짧아야 이십 퍼센트고 뭐 보통 오십 퍼센트, 백 퍼센트 저도 그런 식으로, 어, 먹은 종목들이 꽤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요런 종목들을 조금 좋아해요. 음, 그래서 그런 구간에 있는 종목들을 같이 살펴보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. 음, 그 다음에 신규 상장주들은 뭐 재무제표라든지 그런 데이터가 뭐 그렇게 많진 않을 거예요. 그래도 뭐 이십 년도부터 하면은, 음, 그래도 뭐 한 이, 삼 년 정도의 데이터는 있으니까 봤을 때 뭐 완전 A급, 음, 재무제표는 아니지만 뭐 영업이익도 뭐 크게 사 년 이상 뭐 적자도 아니고 뭐 매출액도 그래도 유지만 된다라고 하면은 뭐 당장 회사가 망할 일은 없기 때문에 큰 문제가 없겠죠. 음, 그 다음에 뭐 지분 자체도 최대 주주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갖고 있으면 음, 뭐 크게 문제 없고요. 뭐 유통주식수 육십 퍼센트면, 어, 그래도 괜찮은 정도라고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그리고 뭐 나머지 기본적인 개요들은 더 직접적으로 보시면 조금 더 확인 가능하시니까, 어, 그렇게 살펴보시고, 자, 그렇게 해서 일단 핑거 단기적인 상승, 음, 일단 다음 주 주가 확인해서 일단 일 차적으로 여기, 여기 지점 우리 지지 받아주면 우리 요렇게 상승하고 올라갔을 때 요 눌림목 자리에서 매수하셔서 요 짧게 먹는 그림, 어, 그렇게 보시는 거 일 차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이후에 주가 흐름 보시고 또 이제 더 가져갈지 말지는, 음, 차트를 보면서 조금 판단해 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금일 분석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좋은 영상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